자, 멋진 도형이 나왔네요. 이게 딱 쳐다보니까 벌써 부담스럽다, 그죠? 근데 넓이 구하는 거 뭐 한두 번 했나 우리? 그죠? X는 뭐 얼마 이런 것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길이를 구하라 이런 것도 하고, 그죠? 하여튼 그냥 넘어가지 말고 일단은 흐름을 봐. 얘랑 얘랑 좋네, 그죠? 이렇게. 하나는 증가, 하나는 감소. 근데 9분의 1과 만나는 점, 아, 요 자리가 9분의 1이네. 그렇게 해서 만나는 점 AB가 있고, X는 3. 그러면 3은 또 여기 이렇게 주소. 어쨌든 요 점들은요, 그죠? 이거 직선 위에 있으니까 대입하면 점이 A, B, C, D 점이 다 나오겠네. 그죠? A, B, C, D 좌표 나오네. 이거는 뭐 그대로 X자리에 갖다 넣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뭐 이거는 뭐 사다리꼴이네. 그쵸? 그러면 A라는 점을 구해 봅시다. A라는 점은 9분의 1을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니까 X는 9분의 1이고 Y는 1이야. 응? 9분의 1에 9분의 1이 1이지. 그럼 뭐냐? C라는 점은, 아, 이건 B로 놔야 되는데. 그지? 그래야 계산하기 좋게. C는 여기다 할래. 아, D를 C 밑에다 써야지. 밑에다가. C는 X는 3이고 여기다 3 넣으라고? 그러면 로그 3의 마이너스 2의 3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그치? C는. D는 똑같은 3이고 여기다 넣어야 되겠네? 로그 3의 2분의 1에 3 이렇게 넣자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나가면 2분의 1분의 1이니까 2네. B는 9분의 1은 똑같고 여기다가 9분의 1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로그 3의 2분의 1에 9분의 1은 3분의 3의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2분의 1분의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4 되는 건데 B는 마이너스 4 이렇게. 허허.
자, 그러면 이제 이 길이 AB의 길이는 여기서 이거 빼면 되니까 5네, 5. 여기서 요 길이는 뭐냐? 2에서 마이너스 2분의 1을 빼면 얼마야? 그러면 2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2분의 5. 응? 그러니까 5 더하기 2분의 5. 높이는 3에서 9분의 1을 빼야지. 이게 높이잖아. 여기다 이렇게 쓸게. 3 빼기 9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이게 넓이겠지 뭐. 그치? 그대로 하면 돼. 6분의 65 나온대. 내가 봤어. 응, 해봐.